나 지금 7kg 빠졌어. 7kg 빠졌다고? 말배지. 어쩐지 네 얼굴.
깨진다. 그럼 그냥 냅둬.
살짝 낙지를 좀 내려주면 안 되겠어? 잠시만 호텔.
맛있죠?
아 뜨거 뜨거. 아 씨. 그냥 따로 할까?
왜 너무 일찍 가서?
고객의 생도리를 대표님 매번 드시고 말씀해 주시기를 그게
뭐 갖고 올 거야?
보리차. 블랙보리인데 괜찮아? 어.
어때? 그래, 그것도 이쁘네. 괜찮네. 응? 이쁜데?
어때?
좋지 않으려고.
겨울 납승의 옷으로 창문틈을 막고 서러운 밤을 보냈습니다. 그래도 집 없이 맞는 겨울은 정말 춥더군요. 이대로 다시는 눈을 뜨지 않길 바란 날도 많았지만.
어?
그거 찍어가면 개당.
손가락보다 작아. 아.
어떤 모자도 다 다르지요.
야, 니 진짜 꿀해. 난 뒤에 있어서 점수를 못 봤는데.
와, 감사합니다.
아니, 나도 놀랬다.
<laughs>
손님들 오니까 사장님이 미쳤어요.
와, 대박. 대박이다.
보세요. 두 개 더 팔아.
아, 진짜.
이래 나와요.
와, 저희 다음에 꼭
다음에 꼭 올게요. 네.
이렇게 같이 먹으면 단짠 단짠.
응.
그래. 나이다 마지막.
접시 하나 더 갖고 올까?
아.
응.
이라고 가명을 썼어요. 수진이.
오늘 점심이고요. 돼지, 양배추, 버섯 볶음입니다. 밥은 없어요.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밥을 먹지 않을 거예요. 물론 저녁엔 또 먹겠죠. <laughs> 이러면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.
맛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냥 양배추 볶음맛. 치즈 괜히 뿌렸어. 치즈가 진짜 안 어울려.
1일차 점심이고요. 아침은 사정이 있어서 못 먹었어요. 근데 이게 원래 운동하고 탄수화물 먹어야 된대가지고 일단 이걸 먹고 집안일 좀 하고 간식을 좀 먹은 다음에 홈트를 좀 해볼까 해요, 오늘은. 그리고 저녁에 수육이랑 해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닭가슴살이랑 계란 스크램블, 계란 3개고요. <laughs> 그리고 집에 야채가 없는 거죠? 장을 못 봤어요, 아직. <laughs> 그래서 오이고추를 썰어봤어요. 뭐 별로 맛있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맛. 나 이거 쌈장 찍어 먹어야 되는데.
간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단백질 쉐이크를 먹을 거고요. 지금 4시 10분이에요. 오늘도 요 액티브 초코맛이랑 미리 흑임자 섞었고요. 거의 다 먹어가지고 얘를 또 살지 아니면 다른 걸 살지 고민 중입니다. 근데 이 조합이 진짜 맛있거든요. 저를 믿고 한 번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진짜.
뒷다리 살은 구워서 넣었고 앞다리 살은 그냥 생으로 넣었어요. 그냥 앞다리 먹을 거고요. 뒷다리는 3시간 이상 끓여야지만 먹을 수 있어요. 아, 3시간까지는 아닌가? 한 1, 2시간은 끓여야 돼. 여기다가 해서 끓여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
뒷다리 살은 좀 더 끓일 거고요. 앞다리 살은 잘랐어요. 저게 한 그리고 슬픈 점은 제가 밥을 60g밖에 못 먹는다는 사실. 또 빨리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이고요. 수육이랑 진짜 밥이 아니, 너무 옹졸하지 않나요? 저 진짜 근래 들어 이 쥐똥만큼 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180g씩 먹는 사람이란 말이야. 만만한 것이 아니요. 근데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는 비법을 하나 아시나요? 야구를 보면서 밥을 먹으면 소화불량이 <laughs> 좀 와서 덜 들어가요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오늘 무슨 이쑤시개를 들고 나왔나.
파채는 설탕 없이 간장, 고춧가루, 참기름 정도로만 간을 했고요.
밥 한 입 한 입이 엄청 소중해요. 소중해. 조금씩 먹어야만.
박찬영 거르고 고승민 선택.
아, 되나 이거. 씨.
자동 보이볼래.
이 얼마만에 끝내기야.
자세가 나왔거든요. 그 어려운 공을 고승민 선수가 끝까지 쫓아가면서 멋있는 안타로 이어졌습니다.
네.
여름에 휴가 갔다 왔어? 나는 아직. 응. 너는? 나도 갔다. 너무 싫어.
와, 귀여워. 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
와, 맛집이네. 바게트 소금빵이랑 바삭바삭.
이제 먹을까?
응.
옛날에. 다 찍었어.
뛰는 것처럼 될 수가 있으니까 <laughs> 조심하도록 해. 나는 돈까스처럼 자를 거니까 알아서 먹어. 알았지? 안 나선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거야. 생각보다 잘 자르는데? 그래? 근데 이 과일들을 좀 떨어뜨릴게. 미안하지만. 어쩔 수 없어. 희생.
중후한 매력이 없어졌어. 남자다운 이걸 위해서 가스활명수까지 먹었지.
그렇게까지 해야 되냐고. 어우, 진짜 안 썰려. 야, 이거 진짜 안 잘리는데? 아, 됐다. <gasps> 미친 거 아니야?
근데 나도 같이 많이 먹은 기분이야. <laughs> 아, 오늘 근데 나
너 누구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 응? 나를
귀신이야?
아니, 집에 물이 없어.
선생님 왜 야밤에 파스타를 볶으시는 건가요?
아니, 새벽 1시인지 몰랐다고. 나 11시인 줄 알았다고.
내가 11시에 집에 왔는데.
죽어줘야겠어.
아, 씨.